친구들, 오늘 마음이 어떤가요? 소중한 나의 마음이 힘을 얻는 시간이에요. 가만히 내 마음을 느껴보아요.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고 편안히 들이마시고 후 내쉬어요. 마음 위에 두 손을 살포시 올려보아요. 내 마음 가득 따뜻한 사랑이 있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달콤한 눈빛에 나는 행복해요. 너무 감사하고 행복해서 나를 소중하게 이끌어주시고 가르쳐주시는 말씀에 나는 늘 따르고 싶어요. 언제 어디서든지 힘들고 어렵더라도 네! 하고 대답하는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부르시는 목소리에 따르는 마음, 바로 순종이에요. 순종하면 웃음이 나오고 힘이 생겨요. 나는 알아요. 나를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나는 알아요. 나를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그래서 말씀마다 네! 하고 순종하는 힘이 발끝부터 무릎, 허리, 어깨, 머리 위까지 가득가득 담겨요. 네! 하고 순종하면 나는 더 멋져지고요. 제가 할게요! 하고 순종하면 나는 더 예뻐져요. 그래서 나는 꼭 필요하고 중요한 사람으로 자랄 거예요. 나를 가꾸는 말씀 감사해. 나는 순종의 춤을 추어요.
순종의 마음 가득 넘쳐 하기 싫어요. 나중에 할게요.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불순종의 마음이 떠나가요. 아버지 말씀에 네, 제가 하겠습니다. 허허허, 사랑한다 아이야. 너는 나의 기쁨이란다. 어머니 말씀에 네, 제가 하겠습니다. 호호호, 사랑한다 아이야. 너는 나의 소망이란다. 선생님 말씀에 네, 제가 하겠습니다. 하하하, 사랑한다 아이야. 너는 우리의 희망이란다. 나는 또 어떤 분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할까요? 눈을 감고 두 손을 마음 위에 살포시 놓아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히 내쉬어요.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요. 부르시는 목소리에 네! 하고 따르는 것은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에요.